기본적으로 청약 통장은 있어야 필수적으로 있어야 오, 된다는 거잖아요. 예전에 90년대 후반에 이제 대학생이 되면 그때 사회생활을 하려면 해야 될것 청약 저축 가입하기. 그런 거였거든요. 2 0살 이상 넘어가면 어. 저도 사회생활 첫해때 만들었어요. 네. <목소리> 이제는 초등학생 들어가면 부모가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것처럼 완전히 좀 이렇게 재테크라 그럴까요? 이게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가확좀 달라진 것 같아요. 나, 나리 씨는 네. 아직 청약통장이 없고요또 네. 저도 아, 없어요. 어, 이상원 기자도 두 아, 분에서 얘기는 계속하는데, 저는 네. 좀뭐 필요성을 아직 못 느끼고 응. 또 그러면 또 은행 가야 되고. 귀찮고 뭐하 거죠? 기자가 는거싫어 <laughs> 어디 현장 가는 걸 귀찮으신 <laughs> 것 같은데요? 같이 가서 만들어 가요 <laughs> 아, 뭐야 만들고. 지금 이거 집뭐예 뭐. 뭐, 아, 지금, 아, 지금 뭐예요 지금? 뭐 <laughs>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? 방 <laughs> 중에? <laughs> 아 정말 청약이 매저져요니다 <laughs> <주님은. 웃음> 같이 가게 카메라 달고 갑시다 <웃음> <웃음> 얼마 전에 촬영 갔다가 개집을 만들어 주면서 좀 개집 만들면서만들 주면서 개집 마을 못하네? 개집 마련하는데 개집 마련을 못할까? 어짜다 진짜 아, 우리 나리 씨. 네. 파이팅. 내 집도 만들어야지. <laughs>